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날이 점점 빨리 새고 있습니다. 이 날이 점점 새는 속도에 따라서 도가니를 보호하고 몸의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침에 운동을 하면서 제 기후가 기후로 끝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부동산 버블 꼭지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지금 현 대한민국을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수도권 서울 곳곳을 댕겨봐도 온통 절비한 아파트촌을 보면서 저 많은 아파트가 누구는 들어가 살고 새 아파트를 단장하는 현상을 보면서 저 많은 세대가 들어오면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은 전세 주든지 팔고 와야 되는데 저 많은 물량이 갑자기 쏟아지면 어떻게 될까 걱정이 됩니다. 곳곳을 다녀봐도 도심에 건축하는 것은 이해가 가더라도 논밭에 우죽순으로 솟아있는 아파트촌을 보면서 과연 괜찮을지 걱정이 듭니다. 제 기후가 기후로 끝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세상에 버블이 터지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세월은 지나봐야지 그때가 정점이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인간의 탐욕이 있는 한 계속해서 갈 수 있을 때까지 막아볼 때까지 막아보는 게 우리 도리 같습니다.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은 그때 터지는 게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곳에서 터지는데 그런 조짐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여집니다. 그래도 또 올라간다고 뻔뻔질을 하는 사람을 보면 과연 무슨 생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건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분수와 주제 파악을 하면 어떤 위기가 와도 굳건히 견딜 수 있는 힘이 되는데 견딜 수 있는 힘은 남에게 빌릴 돈이 없을 때 가능합니다. 남의 돈을 빌린 이상 그 돈이 결국은 족쇄가 돼서 그 족쇄의 끈은 결국은 터지고 말아야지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안 터지려고 이래 맞고 저래 맞고 해도 다 같이 힘들어지는 대한민국 지금 현상을 봅니다. 저의 기우로 끝나길 간절히 바라보지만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 분수에 넘치는 빛이 있는 사람을 보면서 그 빛이 결국은 아파트 값이 올라가면 다행이지만은 정체되어 있고 하락한다 그러면 속절없이 무너지는 것이 부동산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입주 물량이 대규모로 쏟아지는 올 연말부터 내년 초까지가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 중산층 거의 대부분은 부동산에 모든 재산이 몰빵되어 있습니다. 그 몰빵되어 있는 그 자체도 위험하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금융소득이 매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급선무 같습니다. 국민연금도 어느 순간 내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이 많고 받는 사람이 많다 보면 어느 순간 연금이 고갈되는 시점이 점점 빨라집니다. 수도권을 100일 이상 다녀보면서 드는 생각이 제 기우로 끝나길 간절히 바라보는 오늘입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